아, 끝내려고 그랬는데 가무님이 오셔서 한 판 정도는 더 해야 되겠어. 여기 한 판 더 합시다. 이거 뭐야? 이거 네덜란드인가? 홀랜드 요거 네덜란드죠, 요게. 이 게임 약간 약방 게임이에요. <laughs> 약간 이제 제작진들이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laughs> 야, 이거 뭐야? 아, 쟤 뭐야? 고우인가? 야, 고우 상태가 왜 저래? <laughs> 야, 고우야 뭐야? <laughs> 쟤 뭐야? 상태가 안 좋은데 지금 <laughs> 보니까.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야, 내 돌을 더럽혔어. <laughs> 야, 뭐야? 왜 도망가? <laughs> 내 돌인데. 뭐야? 고우가 왜 저래? 뭐야? 야, 귀를 떼서 소리를 듣네. 야, 그것도 먹어. 먹으니까 귀가 나. <laughs> 야, 저게 뭐야? <laughs> 저게 뭔데? 야, 이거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빈센트 반 고흐. <laughs> 야, 고흐를 이렇게 표현하는 게임을 처음 본다. 갑시다. 이건 또 어떤 맵일까? 초반에 맵 파악이 중요한데 첫 판 할 땐 맵이 파악이 안 돼서. 이거 엔젤링 좋은 것 같아. 이건 뭐지? 엔젤링으로 가자. 엔젤링 가고 광산 넣고, 아니, 코끼리 넣고. 이건 뭐냐? <gasps> 이건 뭔데 이렇게 비싸냐? 엄청 비싸다. 일단 띠용이랑 이번엔 고래 좀 써볼까요? 풍차 대신에 고래 좀 써보자. 고래 써보고 폭탄을 그냥 놔둘까? 아, 캐논을 놓자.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고! 와, 이거, 아, 배경이 그림이구나. 아, 배경이 그림이야. 어딨어? 광산 어딨어? 광산 어딨어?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도 하나 있고. 자, 일단 방어 라인을 구축합시다. 내 기지가 어딨지? 내 기지 어딨냐? 내 기지, 아, 내 기지 여기구나. 아, 코끼리 거꾸로 놨네. <laughs> 야, 씨. 아, 코끼리 거꾸로 놨어. 아, 이런 젠장. <laughs> 거꾸로 놨어. 아, 내 기지가 여기구나. <laughs> 어? 야, 이게 다리. 이 다리. 다리. 전략적 거점이죠, 다리. 전략적 거점. 자, 이 다리를 방어합시다. 자. 자.
다리 입구도 방해해. 야, 여기서는 요 띠용이 별로 효과가 없겠는데? 자, 이렇게. 고래도 하나 놓고. 이쯤에 놓고. 아, 여기다 고래를 놓자. 고래 두 마리 놓고. 그 다음에 화약으로 막아요. 화약으로 막으면 안 되나? 막고. 요거 방어 라인. 고래. 고래는 이거, 적이 오면은 끌어들여가지고 요거를 이제 반격하거든요. 야, 빨리, 빨리 놔야 되겠다. 야, 코끼리라도 놓자. <laughs> 영차. 야, 나도 출발해. 간다, 간다. <laughs> 고! 야, 뭐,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면 되나? 가면 되나? 고, 갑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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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소 비켜. <laughs> 야, 소 비켜. 야, 야, 소가 이렇게 방해돼. 야, 야, 캐논 부셔야 돼. <laughs> 야, 야, 비켜. 비켜, 이 자식들아. <laughs> 야, 부셨다, 부셨다. 어디로 가야 돼? 야, 이거 소가 은근히 방해되네. <laughs> 야, 장난 아니다. 야, 소가 이렇게 방해되다니. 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 나 거꾸로 왔어. 아, <laughs> 야, 거꾸로 왔어요. 야, 일로 가야 돼. 이쪽이야. <laughs> 아, 이런 젠장. 이런 실수를. 이거 뭐, 광산인가? 광산 아작내고. 이쪽인가, 이쪽? 자, 갑시다. 전원 방해 받고 있나요? <laughs> 나는 요거 조종하는 동안에는 저기 왼쪽 위로 못 가. 아, 나 맞았어. 아, 저 터졌어. 이쪽으로 가자. 야, 여긴 방해하는 게 별로 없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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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부셔, 부셔. 야, 소, 소, 소. 야, 씨, 소가 이렇게 짜증나다니. <laughs> 야, 소 은근히 짜증나네요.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야, 비켜, 너. <laughs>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기 짓고 있다, 저거. 뭔지 몰라도. 부셔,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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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아, 일로도 갈 수 있구나. 아, 아파. 캐논 부셔, 캐논. 다 왔다, 다 왔다. 저도 다 왔어요. 평차! 아, 너무 늦었어. <laughs> 오케이, 여기 입구를 방어합시다. 여기 코끼리 지옥을 선사하겠어요. 코끼리 지옥을 선사하면서 여기 화약을 놓자. 화약을 놓자. 여기 이거 점프대는 별로 소용이 없네. 이제 보니까. 아, 점프대 별로 소용이 없어. 잘못 가져왔네. 어? 화약이나 이런 걸 더 가져올걸. 여기 코끼리 지옥을 <laughs> 마지막에 이놈 코끼리 아주 미쳐버리게 <laughs> 구성을 하자. 돈 다 썼어. 빨리 돌 깎어. <laughs> 야, 어딨냐? 어딨냐? 공격도 되거든요? 여기 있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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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야! 아, 야, 잘 피한다, 잘 피한다. 아, 저놈 잘 피하네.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예요, 이거? 돌이 아닌데? <laughs> 돌이 아닌 게 굴러오는데? 저거 뭐냐, 저거? 저거 뭐예요? <laughs> 뭐가 이상한 게 굴러와. 어? 뭐가 굴러오는 거야? 나의 코끼리가 일을 못한다. 야, 저거 뭐냐? <laughs> 야, 저거 돌처럼 안 생겼어. 오케이. 야, 코끼리 힘내. 코끼리 힘내. 야, 내 코끼리. 야, 내 코끼리 부셔졌다. 야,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코끼리 지어. <laughs> 간다. 야, 나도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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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는 돌이 좀 다르다. 아, 돌이 좀 달라요. 여기 짓고 있네. 오케이. 중간중간 피하고. 대포 먹어, 대포. 대포 먹어. 오케이. 광산 부시고. 이것도 부시고, 이것도 부시고. 이것도 광산인가? 광산 두 개 지어놨네, 여기. 오케이. 아, 나 맞았어. 아, 어쩔 수 없죠? 야, 이게 이길 수 있을까? 이거 또 지는 거 아니야? <laughs> 가문이 보고 있는데. 아이고, 조합을 잘못 짰어. 아, 조합을 구성을 잘못해서 왔어요. 아, 돌도 지금 잘못 골라왔어. <laughs> 여기는 그냥 힘이 센 돌이 좋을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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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야, 대포가 이렇게 아팠어? 야, 여기도 광산이 있네. 이거 내 건가? 내 거 아니야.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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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쪽 맞나?
영차! 쟤는 왜 돌이 두 개야? 돌이 또 바뀌었는데, 종류가? 아, 돌이 또 종류가 바뀌었어요. 저런 게 가능한가? 저기 코끼리 지역을 만들자. 아휴, 아휴, 아휴. 빨리 지어! 빨리 지어! 온다, 온다! <laughs> 빨리 지어! 아이고, 더 이상 못 짓는구나. 아, 이거 완전 조합을 잘못해서 왔어. 자, 이렇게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아, 야, 여기 걸렸어. 여기 걸렸구나. <laughs> 오케이. 야, 뭔가 통했네. 야, 오케이. 야, 띠용이 통하긴 통하네. <laughs> 야, 여기서 통하긴 통한다. 야, 일 한번 했어. 일 한번 했죠. 오케이. 야, 여기 하나 더 짓자. 띠용 힘내. 띠용 힘내. 아, 야, 띠용 부셔졌어. <laughs> 야, 씨. 온다, 온다. 오죠. 야, 힘내. 얘들아, 힘내. 꼭, 야, 힘내. 오케이, 오케이. 밀어내, 밀어내. 야, 힘내. 힘내라. 야, 나도 갑시다. 꼭, 꼭. 지금 약간 내가 불리하긴 한데, 약간 엇비슷해요. 나름 할만해, 나름 할만해. 나름 할만해. 약간 생각보다 할만해. 어디로 가야 돼? 이쪽인가? 자, 갑시다. 빠르게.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야, 힘내. 힘내, 나이도 힘내. 음악은 좋다. 이 음악 많이 들어본 음악인데. 갑니다. 영차! 야, 이번에 데미지 괜찮았다. 어? 지금 일단 내가 이기고 있는데, 데미지 상으론? 마지막 라인 잘 막고 있나? 여기 코끼리 많이 맞았나 보다. 많이 맞았나 봐요. 딱 보니까 느낌이야. 코끼리 많이 맞았어. 많이 당했어. 오케이. 여기 띠용. 띠용.
이게 좀 통해야 될 텐데. <laughs> 아, 카드를 잘못 가져왔어. 코끼리 더 할 수 있나? 돈이 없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나는 너무 방어 라인을 뒤쪽으로만 해놨나봐요. 아, 저 고래가, 오케이, 오케이, 띠용. <laughs> 야, 오케이, 좋아. 야, 띠용 좋아. 야, 힘내. 힘내, 띠용 힘내. <laughs> 한 번 더. 아, 야, 아, 야, 잘 통과하네. 막어, 막어! <laughs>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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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laughs> 아, 저는 완전 잘 도망댕기네. <laughs> 갑시다, 갑시다. 나도 가자. 나도 가자. 어차피 이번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번에 저놈을 끝장낼 수 있을까? 아, 뭐야, 뭐야. 뭐야, 나 한 대 더 맞으면 죽어요. 괜찮습니다. 한 대 더 맞으면 죽지만, 저놈을 이번에 끝장내야 되는데. 끝장내려면 최대한 안 맞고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나의 HP가 높아야 돼, 돌에. 야, 빠르게 통과한다. 돌의 HP도 중요하고, 돌의 가속도도 중요합니다. 피해, 피해, 피해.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이놈 여기다가 코끼리를. <laughs> 나랑 비슷한, 뭐야? 야, 안으로 들어갔어. 어이, 안으로 들어갔는데. 갑니다. 영차! <laughs> 아, 야, 이거 어떡해. <laughs> 아이, 피가 비슷해. 아, 내가 픽을 잘못 가져와서. <laughs> 씨. 아, 이놈 어떻게 막지? 어떻게 방해하지? 코끼리. 코끼리죠. 여기다 코끼리죠. <laughs> 최대한 시간 끌어야 돼. 아, 망했어. 망했어요. <laughs> 내가 픽을 잘못 가져왔어. 아, 진짜. 고래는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생각외로. 고래 말고 화약이나 이런 거 가져왔어야 되는데. 와, 완전 잘 피해. 야, 이놈 보게. 이놈 보게. 나의 코끼리 부대를 회피해 왔어요. <laughs> 야, 씨. 와, 저 자식 머리 좋은데?
와, 이번에 이걸로 굴러오는구나. 야, 막어. 얘들아, 막어. 얘들아, 힘내. <laughs> 조금만 힘내. 오케이. 오케이. 고래야, 힘내. <laughs> 고래야. 야, 야, 고래야, 힘내. 오케이, 나 공격하자. 공격하자. 됐다, 됐다. 공격했어. 공격했어요. 여기서 한 번 더 공격하자. 됐다, 됐다. 됐다. 아, 나 이번에 맞으면 죽는데. 오케이. 야, 떨궜어. 밖으로 떨궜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뛰어. <laughs> 오케이. 한 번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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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막어. 거기서 막어. <laughs> 야, 뒤로 간다. 쟤 뒤로 간다. 야, 지금 빨리 가자. 기회. <laughs> 가자. 가자. <laughs> 빨리 갑니다. 빨리 갑니다. 영차. 영차, 영차. 가, 가, 가. 가, 가. 힘내, 힘내, 힘내. 힘내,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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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얘들아, 힘내. 얘들아, 조금만 더 버텨줘. <laughs> 나의 방어라인이야. 조금만 더 버텨줘. <laughs> 아, 아, 망했어요. 아, 다시 합시다. Restart match. 아, 아깝다. 시네마틱은 스킵할게요. 봤으니까. 아, 내가 픽을 잘못 골랐어. 여기 지금 돌도 잘못 골랐고, 여기는 그냥 스피드 빠르고 힘센 돌이 좋은 것 같아요. 뭐 더블 점프 같은 거 필요 없어. 여기는 그냥 빠르고 힘센 돌이 좋아. 아, 이거 뭐지? 이거 쓸까요, 이거? 이거다, 이거 쓰자. 이거 쓰자. 배틀라이트 쓰고, 그 다음에 광산 넣고. 아까 보니까 이거 소도 은근히 방해가 되던데, 걔가 하는 거 보니까. 코끼리 넣고, 소를 넣읍시다. 소를 넣고, 띠용, 띠용은 이게 도움이 되나? 띠용 생각보다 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 띠용 넣지 말고, 요거랑 화약을 넣자. 화약을 넣어서, 최대한 그냥 이것저것 데미지 줘가지고 피를 낮추자. 갑니다. 꼭 소만 깔아봐요. <laughs> 이거 무제한으로 깔 수도 없어요. 한 가지만 무제한으로 깔 수도 없는 게, 왜냐면은 이게 깔 수 있는 게 개수가 제한이 있거든요. 대포도 깝시다. 제가 대포가 없어요, 지금. 대포가 없어가지고. 적은 대포가 있는데 나는 대포가 없어. 자, 갑시다. 야, 돈이 6천인데? <laughs> 야, 일단 광산 어딨냐? 광산. 돈 깹시다. 여기랑.
소도 막 거꾸로 깔아놨고 초반에 실수했죠. 그 다음에 홈 어디야? 홈. 얘가 홈. 얘가 홈이고, 일단은 이놈이 오는 길을 좀 좁은 길에서 최대한 방해해볼까요? 소 깔아서. 나도 소 깔자. 그럼 이놈이 좀 회피해서 오던데. 다리 근처나 이런 데서 방해하자. 여기야, 여기. 여기. 초반 라인에 좀 방해해. 여기 소를 깔아놔. 소. 소. 소는 누가 키우나? <laughs> 야, 소 깔아놔, 소 깔아놔. 소 깔아놓고 코끼리도 한 마리 놔둘까요? 코끼리. 아니다, 요거 놔두자, 요거. 소 사이에 요걸 놔줘. 요걸 놔주고, 소, 소, 소. 폭탄, 폭탄. 한 번은 걸리게. <laughs> 이렇게. 좁은 곳에 소가 있으면 많이 짜증나더라고. 어? 좁은 라인에 소를 놓자. <laughs> 코끼리도 한 마리쯤 놔두고, 한 마리쯤 놔주고. 요거, 다리 라인. 다리 라인 중요하죠? 다리 라인. 여기다가 코끼리를 배치하겠습니다. 많이. <laughs> 코끼리 많이. 이쪽에다가 폭탄을 배치하자. 아, 출발했는데, 저놈? 나 준비해야 되나? 소, 소, 소. 소로 방해. 소로 방해한다. 됐다. 나도 출발. 오! 광산이랑 다 부셔놓고. 오케이, 갑니다. 가면서 이제 광산을 부셔놓으면 저놈이 이제, 뭐지? 나중에 이제 돈을 좀 덜 벌어요. 그래가지고 도움이 돼요. 초반에 이제 광산을 언제나 이제 구성해 놓거든요. 이거 보이시죠? 이런 거 부셔놓으면 저한테 이득입니다. 초반에 약간 늦게 가도 이게 이득이야. 간다, 간다. 대포 피해, 대포. 자, 야, 요 대포, 요 대포, 요 대포. 영차! <laughs> 전원 도착했나? 도착했나요, 전원? 나 이번에 소방어 이거 통한 건가? <laughs> 저놈 아직 도착 못했는데? 도착했다. 두 개? 간다, 간다. 가지야! <laughs> 영차! 영차! 오, 데미지 200! <laughs> 오케이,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내 돌이 <laughs> 힘은 세다고. 야, 씨.
오케이, 여기서 막자. 막자. 일단 소도 깔고 다리 라인을 좀 잘 방어해야 되겠어. 이쪽 다리, 이쪽 다리. 이쪽 다리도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막고 소 깔 수 있나? 자, 마지막쯤에 소 3마리. <laughs> 여기 좁은 길에 소 3마리. 그 다음에 이쪽에서 끝부분에서 다시 또 코끼리로 방어합니다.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됐어. 가자, 가자, 가자. 내가 유리해. 내가 유리해. 내 피가 더 많다고. <laughs> 야, 저놈 이상한 걸로 굴러오네. 야, 저거는 되게 회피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저거 돌을, 동그란 돌이 아닌데, 회피는 되게 쉬운 것 같아, 보니까. 오케이. 아, 저놈 잘 통과해야 되는가. 저건 데미지는 좀 약한가? 저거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laughs> 야, 저거 돌이 왜 동그랗지가 않어? <laughs> 돌이 동그래야지. 야, 튕겨나가겠다. 조심. 저건 데미지가 낮아 보여요. 내가 봐도 좀 그런 것 같아요. 데미지 좀 낮을 것 같아. 왜냐면은 저런데 데미지까지 높으면 사기잖아요. 아, 나 튕겨 나갔어. 아, 씨. 이쪽 라인이 지금 화약이 많이 있어가지고, 아, 여기가 좀 까다로워요. 우선 나한테 안 나. 야, 되게 아픈데, 은근히? <laughs> 데미지 약한 거 아니었어? <laughs> 아픈데요. 여기 광산 부셔. 야, 저기 짓고 있네. 오케이. 대포. 대포 부셔줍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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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가자. 가자. 가라, 나 일겨! <laughs> 영차! 야, 이거 데미지는 화끈하다. <laughs> 두 대밖에 안 쳤는데. 어? 어디야? 나의 홈 어디야? 오케이. 여기다가 코끼리 지옥을 좀 선사해주자. 코끼리 지옥가. 아, 이 소는 이제 더 이상 못 만드네. <laughs> 소 너무 많이 만들었나봐요. 더 이상 만들 수가 없는데? 아, 이것도 못 쳐.
자, 코끼리. 화약을 여기저기 설치해야 되겠구만. 이 개수 제한이 있어서 더 이상 못 짓는 거예요. 화약을 어디다 설치하지? 이쪽에 설치할까? 집 앞에 개까십이다. <laughs> 마지막에 함정카드 둘까요? 아, 여기 설치가 안 되네. 설치가 안 돼. 내가 설치했던 곳에는 설치가 더 이상 안 되거든요. 설치가 안 되는데? 아, 돈이 없구나, 나. <laughs> 돈이 없구나. 나 돈 다 썼네. <laughs> 자, 갑니다. 갑니다. 야, 이번에 끝장냅시다. 이번에. 가면서 일단 광산을 부셔. 선발. 맞아. 화약이 닿으면 내가 에너지가 다니까 회피하고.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고고고. 나 에너지 거의 안 달고 왔어. 이놈 이번에 끝장이다. <laughs> 넌 이번에 죽었다. 야, 이씨, 넌 이번에 끝났어. <laughs> 네 인생은 여기서 끝이야. 구, 너 이 자식. <laughs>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회심의 일격. 나도 맞았죠? 하지만 이놈은 끝장났죠. 이거 아플 거예요. 엄청나게 아플 것 같은데? 오! <laughs> 이 자식 <laughs> 넌 죽었어. 일단 구경꾼 아작내. <laughs> 너 이 자식 감히 이상한 토를 해가지고 나를 방해해. <laughs> 양차야, 이씨. <laughs> 이겼다. 똑같이 세 대를 쳤는데 보니까 제가 저놈이 굴리는 돌은 데미지가 좀 약했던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내가 이겼어. 내 돌은 이제 좀 느린 대신에 데미지가 세고. 해냈다. 이건 뭐지? 새로운 아이템인데? 아, 벌룬. 벌룬이란 걸 얻었는데요? 위에서 활을 쏘는 건가? 이쪽에 뭐가 있다. 아, 여기 대포가 있다. 다음에 할 때는 여기서 대포를 얻어야 되겠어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재밌네. 아, 대포가 여기 있구나. 나도 대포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 대포가 좋긴 좋더라고요. 여기는 뭐지? 아, 오슬로야, 오슬로. 여기는 오슬로구나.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어서 할게요. 내일은 또 휴방이라 제가 약속이 생겨가지고 내일은 휴방이고, 토요일 날이나 이렇게 좀 할 것 같은데 그때 할 때 좀 해보겠습니다. 시청하느라 고생하셨어요. 이 게임 약간 B급 유머 있으면서 약간 재밌습니다. 재밌고 가격도 제가 저번 주에 할인할 때 사가지고 싸게 샀어. 여러분께 추천도 드릴게요.